하다행.
스티커 붙이다가 감전됐다고?
감전은 정말 한순간이야. 이 사고는 한 지하철 전기실에서 일어났어. 한 직원이 고압 케이블의 접지선 구분하려고 표시용 스티커를 붙이다가 감전된 거야.
보통 전원을 끄잖아?
고압 케이블 두 라인 중 하나만 단전된 상태였다. 문제는 그 두 라인이 연결된 접합부에는 전기가 계속 흐르고 있었다는 거지.
결국 그 부분에 닿으면서.
맞아. 그대로 감전 사고로 이어진 거야.
지금은 어떻게 됐어?
1년이 지났는데도 기관 책임이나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여부는 결론이 나지 않았어. 작업 지시 체계나 감독 부실에 대한 조사도 진행 중이래.
아직도라니.
강원도의 한 은행 지하 변전실에서도 감전 사고가 있었어. 전기 설비를 점검하던 직원이 정기 점검 중 전원을 넣다가 감전됐다고 해. 3년마다 하는 정기 점검이었는데 그날은 뭔가 잘못됐나 봐.
점검 중인데 왜 그런 일이?
불까지 났다가 진화됐다고 하더라.
원인도 알 수 없다니.
책임과 보상이 명확한 사례도 있어.
어떤 사건인데?
한 제조업체가 공장 휴업을 하면서 전기 공급을 끊어달라고 전력 공급 기관에 요청했어.
그럼 전기가 차단됐을 텐데 왜 사고가 나?
현장 점검을 간 공급기관 직원이 안전 개폐기를 열지 않았고 외부 전선도 그대로 둔 채 철거를 의뢰하지 않았다. 공장 안쪽 전기 설비에는 계속 전류가 흐르고 있었던 것이.
헉, 설마. 조마조마해.
그런데 몇 달 후 공장 직원이 전력이 차단된 줄 알고 배전반을 분리하는 작업을 한 거야. 그렇게 사고가 난 거지.
듣기만 해도 억울하다.
이 사고는 산재로 인정됐고 유족에게 약 2억 2천만 원의 보상금이 지급됐어. 그리고 전기 공급기관을 상대로 추가 소송도 냈는데 법원이 약 4억 6천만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했대. 전기 공급기관이 90%, 공장이 10% 책임을 지게 됐다고 해.
다행이다.
보상이 필요 없는 현장이 가장 안전한 현장이야. 삶을 지키는 예방이야말로 진정한 보상이지. 지금 하다행 구독하고 나를 지키는 소중한 정보 얻어가세요.